다 잘 만들더만. 다른 이벤트 만들 때는 스토리 정말 잘 만들더만. 근데 이때는 왜 스토리 없앴대? 아예? <clears throat> 처음 스토리? 그냥 블랙빈이 어 저주를 내린 거야. 어. 캐릭터 생성하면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유튜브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유튜브 구독하기. 이야. 아유, 깨알 꼭 홍보해달라, 어? 야, 이거 기회를 만들어주네. 역시. 내 베테랑 시청자는 달라요. 어? 기회를 만들어주는구만. 어. 야, 스, 그 뭐냐. 그래. 추천도 감사합니다. 이야, 역시 베테랑 시청자는 다르네. 달라도. 어? 여러 기회를 만들어주는구만. 어? 추천, 질차. 그리고 또 뭐냐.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하드캐리 모집니다. 네. 사실 우리 학교에서 오늘 축제했다? 근데 삼 학년들은 어, 구독해놓고 하나도 안 봤다고? 아니, 그럴 수가. <clears throat> 솔직히 볼 게 없어. 어. 님은 방송을 일단 다 보니까 어. 어. 그래서 볼 게 없지. 유튜브랑 따로 올리는 게 없어가지고 뭐 따로 올리는 것을 만들려고 했긴 했는데 귀찮더라. 어. 브레이드만 봤어? 그렇구만. 근데 좋아. 경험치 획득률 오십 퍼센트 증가. 저 까먹는다 자꾸. 릴렉스. 릴렉스 무조건 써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이제 공격력 올라가면 내가 잊어버리질 않겠지만 음파 공격! 이런 미스 떴다. 근데 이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음파 공격! 좋아. 제 무적 같은 거 쓰는구만. 더러운 자식. 자, 유탄절차! 이거 만화 따라했어. 이거 나루토 따라하고 막, 어? <clears throat> 또 뭐 있더라? 드래곤볼 따라하고 이거 먹어. 이야, 오늘의 대박. 나 마일리지 오늘 삼백사십, 삼백오십 원 벌었다? 개쩌는군. 좋아. <clears throat> 헛. 오랜만에 방송하는데 감기라니. 어. <clears throat> 다 따라하는 게 취향 저격이야? 그렇구만. 아니, 누가 핑크빈이 드-, 막 초사이언 변신하는 걸 좋아하겠어. 특이한 취향이긴 해. 우리 또 영자가 한벼루가, 어? 한벼루가 락 좋아하고 보니까 락을 그렇게 좋아하대? 어. 극혐. 할아버지 음악 아닙니다. 네.
그래요. 락 좋아할 수도 있지. 어. 한번 누가 나 방정시킨, 아니, 방정이란다. 나 이거 메이플 못하게 막는 거 아니야, 막? 락 욕했다고? 자. 그럼 어쩔 수 없고. 어. 좋아. 좋아요. 핑크빈이 하양을 먹었습니다, 사실. 네. 좋아. 이분의 일을 먹었어, 이분의 일을. 크리티컬 확률도 반으로 떨어진 걸로 알고, 어, 지금 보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따고 막진 않을 듯. 걔 권력이 장난 아니라서 혼자 돈을 다 처먹어요. 권력이 장난이 아니야. 메이플계 <clears throat> 검은 마법사가 한벼루라는 설이 있어. 어? <coughs> 그러니까 플레이어 하나를 돈으로 본다. 그래, 맞긴 해. 근데 내가 요새 충전을 하나도 안 했거든? 한 이 년인가 삼 년인가 충전을 안 한 것 같은데. 어. 중학교 때는 신나게 했는데 요즘 안 하다 보니까 나를 돈으로 안 볼 수도 있어. 어. 그럼 고려해봐야 돼. 이거를 먹어라. 좋았어. 야, 사냥터로 옮기시다. 이 돼지 이제 돼지 냄새나. 냄새 옮겠어. 사냥터로 옮겨야겠어. 어. 좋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돈을 <coughs> 야, 씨, 이거 팔자? 일단 팔자. <gasps> 야, 나 마을귀환서 안 샀네. 그러고 보니 마을귀환서를 사야 되는데 까먹고 안 샀군요. 자, 무기도 새로 맞출 겸 사십 템 좀 좀 사야겠다. 어, 핑크빈 돈 벌기 시키니까. 음. 어? 현실에서 핑크빈이 되면 극혐. 여자 꽃이 아닙니다. 음, 그래. 에이, 존나, 이씨. 얼굴로 밀어붙이고 좋겠다. 좋아. 이거 뭐야, 저리가. 저리가. 오호. 스공 올라가, 조금이라도 올라가면은 남겨도. 이거 전사 건가? 전사 거구만. <clears throat> 뭐야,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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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공 안 올라가는 미개한 것들. 좋아. <clears throat> 오! 언제 얻었대, 이걸? 두손 동기. 음흠. 어? 이게 더 좋군. 좋아요. 아, 여자템. 핑크빈 사실 남자였다! 사실 핑크빈 남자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오. 어, 잠깐만. 이거 뭐지? 아이, 저리가. 오, 수공 올라가. 수공 주세요, 수공. 전 수공의 굶은 남자입니다. 좋아.
스공. 십오. 십오라도 어디야. 어. 아니, 아니. 좋아. 핑크빈 직업 전사임? 그러게. 그래. 전사예요. 신기하게도 전사야. 검 팔아. <clears throat> 자, 말기한서. 그거 알아? 맛 좋은 사료도 펫의, 펫먹이가 된다? 어. 돈이 팔십만이야? 벌써? 이야. 역시 남다르구만. 음. 이게, 어, 뭐랄까. <clears throat> 이 무기상수란 게 있는데, 무기상수를 좀 확인을 해봐야겠다. 어. 이 느리니깐 포란이, 포람이 아마 가장 무기상수가 높지 않을까. 창이랑 똑같을까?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어, 이거 공격력은 같아도, 공격력 이렇게 같잖아. 공격력 같아도, 예, 버드비랑 타이탄 공격력은 창이랑 포람이랑 같아도 수공 올라가는 게 더 적잖아요. 이게 무기상수? 그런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비밀 시스템. 어, 메이플 안쪽에 있는 시스템. <clears throat> 자, 어, 그러니까 포켓몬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이거 옛날에부터 있었던 거예요. 네, 옛날부터 있었던 건데, 음, 그래요. 그렇습니다. 근데 메이플은 그나마 뭐랄까 덜 심화됐어. 포켓몬은 굉장히 심화돼 있는 거고, 어. <clears throat> 메이플은 공식 하나만 외우면 돼. 공식도 굉장히 쉬워. 아니, 어려워. 어렵긴 어려워. 근데 외우면 쉬워. <clears throat> 중요한 건 그거더라고. 힘이 칠, 아, 스탯이 칠십이면은 공격력은 삼십이어야 돼. 어. 그 정도 비율로 맞춰야지 스공이 가장 잘 올라간다는 그런 설이 있는데. 어, 그런, 뭐랄까. 거기다가 무기상수가 또 있다고 해가지고, 아, 몰라. 어쨌든 엄청 복잡해. 신경 쓰기 싫어. 어. 자, 우리는 그냥, 그, 저 공격력 올라가는 것만 보면 됩니다. 네. 스공 올라가는 것만 보고 맞히면 돼. 어. <clears throat> 어, 야, 잠깐만. 요쪽인가? 아, 저쪽이구나. 초기 발굴지역. 메이플은 심층적으로 안 해서. 아유, 나도 그래. 누가 게임을 하는데 심층적으로 하겠어? 어. 나 포켓몬 할 때도 안 그랬다. 어. 비제님 무기 뭐 쓰고 있어요? 크레센도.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네. 악동 뮤지션의 아주 그 좋은 곡. 어. 크레센도 크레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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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맞아, 올라가는 멜로디. 야, 나 그거 가, 다 까먹었다 근데. 어. <clears throat> 어키 얻어요. 살 수 있습니다. 사면 돼요. 네. 어차피 핑크빈 돈 벌기 엄청 쉬워가지고. 어. 안 돼. 야, 스킬 써야지. 고기 먹기 맛있군. 자, 나 음을 까먹었어. 어. <clears throat> 아니, 어? 뭐 하시지? 아, 이분 취향 좀 특이하신데? 막 개, 뼈다귀 개한테 맞는 거 좋아하시는데? 어. 저, 저, 취향이 참 독특하시네. 랩 있어 보인다? 아니구나. 어. 어, 저거 뭐야? 이거 이 차로 떨어졌어? 이 콤보 어택 이 차로 떨어졌네? <clears throat> 네, 핑크빈은 전사템 낍니다. 네. 전사템 다 껴요. 무기는, 무기는 다 껴. 어. 매크로 쓰다 버그 먹은 거야? 그런가? 음. 저거 버그 먹으면 안 좋은데? 어. 메이플 망한 게 아니라 원래 망했습니다. 네. 항상 말하는 건데 원래 망했어요. <clears throat> 아, 열두 시 되기 전에 칠 분 전이잖아? 아, 열두 시 되기 칠 분 전이네. 음. 어, 아닌데? 아니군. 어. 아니네. 어. 이 차로 떨어졌어. 콤보어택이. 콤보어택 사기인데 저거. 총 데미지 오십 퍼센트 올라가지 않나? 어. 아니, 저게 팬텀으로 저거 훔칠 수 없잖아, 근데. 아쉽다. 아니, 어둠의 룬! 무려 어둠의 룬. 좋아. 어. <clears throat> 잠깐만. 내가 이걸 잡다가 뭘 잡아야 되지? 어, 렙 오십일 찍으면은, 렙 오십일 찍으면은, 네, 오십일까지 찍고, 구업하고, 또 어딜 가야 돼요? 셀리온인가 걔 잡고, 어. <clears throat> 좋아. 스킬 얻으려면 리프레가 갑이지. 그렇죠. 근데 리프레도 없어, 우리 서버는. 어. 사람들이 리프레 가면 없어. 우리 서버. 개쩝니다, 제니스. 엄청난 서버예요. 핫, 엄파 공격? 좋아. 경험치 많이 올라간다. 음. 좋아. 좋아. 셀리온 잡고 육십일 찍고. 빨리 삼 차 하고 싶어. 삼 차가 진짜 개꿀인데. 음. 꽃 갔다, 꽃 갔다가 사냥을 두 번 할 수 있지. 남들 한 번 사냥할 걸 두 배로 빠르게. 어. 그리고 경험치 획득량 증가 스킬도 하나 있고. 어.
노가다가 지겹다. 그렇긴 해. 어. 메이플이 뭐 그렇지 뭐. <clears throat> 이제 노가다 다 해가지고 이제 좀 새로운 걸 해볼까 하면서 보스를 잡는데 이제 보스 잡다 보면 또 질려. 그것도. 어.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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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에이, 아니, 하향 점프 안 됐어. 아, 이런. <clears throat> 좋아. 오, 헤드셋! 짱귀, 졸기, 핵귀. 어. 콤보 백 킬. 콤보 구십, 구백구십구 킬을 해야 되는데, 어. 내가 아마 본캐 키울 때 여기서 구백구십구 킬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자. 자, 이게 핑크빈 보니까 처음 하는 사람도 안돼, 잘못 썼어. 이런. <clears throat> 막 핑크빈 성적으로 장난해? 그런 사람이 있으면 진짜 문제지. 어? 자, 그 문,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어? 근데 이거 핑크빈을 처음 키워보는 사람, 메이플 처음 하는 사람도 이거 키울 수 있겠다. 어, 잘 키우겠다. 음. 정나 사기라서. <clears throat> 그러면 성적으로 좋아하는 사-, 장난해? 아이, 더러운 자식. <clears throat> 되게 셋이다. 그래? 그런 거야? 음. 무자본 치고? 네, 이거 본캐가 아니라서, 네. 야, 내가 본캐를 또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아이, 참. 아유, 칭찬받으니까 기분은 좋군? 어. <clears throat> 근데 원래 핑크빈이 사기긴 사기야? 어, 뭐야. 난 무기만, 무기만 갈아 꼈는데, 어. 그니까 자체 사기라서, 어. 본캐 부심이라니, 야. 이거 내가 원래 하나를 키워놨어요. 내가 하나 방송용이고 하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키우려고 했거든. 근데 이게 메이플 아이디당 하나밖에 못 키워가지고, 어. 그래서 메이플 아이디 또 새로 만들어서 새로 하는 건데, 음. 그래. 본캐 보면 또 깜짝 놀라겠구만, 이거, 어? 나, 어? 레벨 팔십인데 막타 때 십만 뜨고 막 그러는데, 어. <clears throat> 막타가 십만 뜨고 막. 내가 또 캐릭터 카드를 좀 많이 맞췄어. 캐릭터 카드랑 링크랑. 어. 무슨 무자본 제너는 어떻게 됐죠? 어, 창고행. 창고행입니다. 사실 키우긴 키울 것 같은데 나중에 <clears throat> 아마 핑크빈 이백 찍고 좀 한동안 메이플 쉬다가, 어, 또 할 게임 없어지면 그때, 어, 내 게임을 준비를 많이 했어. 쉬는 동안에. 어. <clears throat> 좋아. 내가 오공의 유산이라고 또, 어. 지금 메이플 재밌나요? 어, 핑크빈까지는 재밌네. 어, 핑크빈까지는 재밌어. <clears throat> 나중에 보스 들 때, 그때가 문제지. 할 게임을 못 찾고 있어? 어, 핑크빈에 핑크빈. 어. 핑크빈은 재밌어, 솔직히. 다른 캐릭터는 모르겠는데, 핑크빈 이게 데미지가 잘 나오니까 재밌긴 해. 음. 음파 공격! 아, 하스스톤! 나도 하스스톤 모바일로 나왔다고 하길래 한번 해보니까 재밌더라. 좋아. 음파 공격을 좀 자주 활용해야겠는데? 음파 공격도 좋아서. 어. 애들 one kill 시켜가지고. 좋아요. 핑크빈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건 그겁니다. 무기를 포람으로 맞춰. 포람. 어, 포람 아니면 창으로 맞춰. 무기 상소가 이게 높아가지고, 포람이랑 창이 높아가지고 스공이 잘 올라가요. 가장 잘 올라가는 게 포람이야. 포람하고 창. 어. 공속은 나중에 빨라지거든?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돌발 미션 바로 깼어. 감사. 경험치 삼십 퍼센트 정도. 좋아. <clears throat> 응? 게임 추천하려고 했다고? 하스스톤을? 하스스톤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은데? 블랙 넣을 것 같다고? 에이, 뭐 그것다가 블랙은 안 하지 내가. 음. 나 몰라? 나 대인배야. 어? <clears throat> 대인배 래드폭스라고요. 자, 엄청 야, 아이고 추천해도 됩니다 그거. 아이고 잘 가려서 하면 되지 뭐. 어? 그, 어? 이거 화면을 없앨 수 있다고. 다음 팟이 아니라서 이게. 다음 팟은 화면을 없앨 수 있지만, 아, 없앨 수 없지만, 어. 다음 팟을 내가 해봤는데 화면을 없앨 수가 없더라? 왜 그래요? 이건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없앨 수 있어, 이렇게. 근데 이거는 다음 팟은 없앨 수가 없어. 어. 아유, 그럼 좋지. 아이고, 참. 어. 근데 진짜 그거 나와? 건포도? 그 있잖아, 건포도 나옵니까? <clears throat> 건포도 나오면 좀 곤란하긴 한데. 음. 네. 내일 아침.